예, 안녕하십니까. 춘향골 하늘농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그 우리 복숭아 가온에 아침에 최고 먼저 나와서 하는 일이 있습니다. 지금은 전지 전정 시기라 이렇게 이렇게 전동가위나 톱들을 일단 소독을 해야 합니다. <coughs> 왜 그러냐면 이게 지금 현재 그 이렇게 보시면 복숭아 나무를 자르다 보면 나무 진액들이 이렇게 많이 묻어 있어요. 그래서 이것도 닦을 겸 또 소독도 할 겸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봅니다. 이제 먼저 저는 뭐 소독하는 방법이 뭐 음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그 뭐냐 그 <coughs> 토치램프로 불로 해서 이렇게 하는 그 소독 방법이 있는데, 그 방법은 조금 불을 이용하는 거라 위험해서 저는 좀 간단하고 쉬운 방법으로 소독을 합니다. 여기 보면 소독용 에탄올이라고 그 약국에 가서 사면 이렇게 천 원 정도 하면 아마 싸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게 위에도 가격도 천 원이라고 되어 있고, 그래서 이렇게 분무기에 이렇게 이게 분무기에 이것도 한 천 원 정도 하면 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분무기에 에탄올을 이렇게 넣, 넣고 한 이거 한 병 사면 뭐 일 년은 무난히 쓸 것 같습니다. 가성비 이것도 굉장히 좋습니다. 해서 이렇게 저는 차에서 바로 시작할 때 바로 여기서 그냥 소독합니다. 이렇게 일단은 뭐 일단 소독은 끝났어요. 끝났고 전기톱도 전지톱도 저는 간단하게 합니다. 이렇게 자, 끝났습니다. 이게 이게 전부입니다. 해서 이렇게 놓고, 만약에 여기에 이 톱을 오래, 오래 사용하다 보면 나무 진액이 엄청나게 묻습니다. 그럴 때는 이제 좀 심하게 묻을 때는 그 점심밥 드시러 가실 때 그 양동이에다 물 받아 놓고 이렇게 딱 담가 놓으십시오. 한 삼십 분 내지 한 시간 놓으면 지가 저절로 다 녹습니다. 그래서 이런 화장지로 이렇게 한번 싹 닦아주면 깨끗이 지워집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그때 이제 소독용, 이제 에탄올 소, 소독용으로 이렇게 소독하면 굉장히 좋습니다.
지금 현재는 뭐 이렇게 하면 저희는 끝났습니다. 끝났고 바로 이렇게 전지하러 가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전지하러 가기 전에 이제 이렇게 아까 이게 뿌려놨잖아요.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일, 이 분 있으면 이게 이제 물기가 있으니까 촉촉해집니다. 원래는 조금 더 있어야 하는데, <coughs> 자, 일반 이제 좀 일반 가위로, 다른 것도 위험하니까 일반 가위로 이렇게 대놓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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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질러면 금방 지워집니다. 이렇게 이렇게. 이게, 이게 물로도 이렇게 지워지긴 하는데 물로 하면 소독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일단 뭐 가성비 좋은 에탄올을 이용하고 있습니다. 이게 이제 이게 거의 다 끝난 겁니다. 이게 그래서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닦아주면 뭐 깨끗해집니다. 조금 더 깨끗하게 하려면 한 번 더 분무를 해주면 더 깨끗해집니다. 자, 자, 이, 자, 여기도 좀 묻었는데 여기도 한번 뭐 원래는 저는 그냥 가는데 한 번 더 해갖고 참 지워보겠습니다. 이게, 이게 다 지워지죠? 이게, 이게 빨리 하려니까 잘 안 되는데, 자, 이렇게 해서 이게 다 나무 진액입니다. 그래서 저는 뭐 일 끝나고 한번 하고 또 일 시작할 때 이렇게 아침에 한번 시작을 합니다. 그러면 이렇게 되면 소독이 다 됐습니다. 완료가 됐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게 나무를 자르면 이 복숭아 나무도 아마 우리에게 기대 이상으로 풍성한 과일을 줄 것 같습니다. 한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. 아따 오늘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